체 나이 공장에서 생산 가동, 예약 판매 조만간, 1만대 돌파 확실 현대차는 인도 자동차 시장의 소형 SUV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배류 출시를 앞두고 인도 체 나이 공장에서 본격 생산에 돌입했다. 7일 현지 시간 인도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현대차는 지난 4월 뉴욕 모터쇼에 공개된 SUV 벤뉴의 인도 시장 출시를 앞두고 인도 남부 파밀라도주 채나이지에 있는 조립 공장에서 생산에 들어갔다. 레뉴는 오는 21일 인도 시장에 출시되며 이후 한국과 미국 등 세계 각국에 판매될 예정이다. 대뉴는 예약 판매 첫날 2,000대를 넘어섰으며 조만간 1만 대를 돌파할 것이 확실하다고 관계자는 지적했다. 메뉴는 현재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소형 SUV 시장에서 일본 스즈키의 비타라 브레저, 비테러 브레저, 인도 타타사의 넥슨 넥슨, 미국 보조사의 에코스포츠 에파스포텔 인도 마인드라의 SUV 300 등과 한판 승부를 벌여야 한다. 랜뉴는 현대적인 디자인 및 외장 이외에도 편의성, 인공지능, 효율성, 안전성 및 보안 반응을 갖추고 있다. 랜뉴는 또한 에어백, 차체 자세 제어 장치 ESC, ESP, 언덕 보조 제어, 브레이크 보조 시스템 및 차량 안정성 관리 VSM 등 6가지 안전 기능도 장착되어 있다. 메뉴는 블루, 실버, 화이트, 레드, 오렌지 등 7가지 색상으로 구성된다. 현대차는 1, 0리터의 터보 GDI 가솔린 엔진, 1.2리터의 카파 가솔린 엔진과 1.4리터의 디젤 엔진 등 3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한다. 구매자의 모든 데이터 서비스 보증 기간은 3년간이다. 시트로잉, 2021년경 데일에 쌓인 신차로 디세그먼트 시장 진출 프랑스 PSA 그룹의 시트로잉이 2021년경 국내로 따지면 중형차에 해당하는 디세그먼트 시장에 진출할 전망이다. 해당 모델은 전동화 파워 트레인을 기반으로 브랜드 특유의 독창적인 디자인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할 예정이다. 7일 일부 배신에 따르며 시트로인 CEO 린다 잭슨 린더 잭슨은 최근 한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향후 2년 동안 선보일 주력 신차 프로젝트를 언급하며 세계적 브랜드로 소비자 신뢰를 얻기 위해선 소형차, 중형차, SUV 및 대형차 등 다양한 라인업을 갖춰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시트로잉은 여느 브랜드보다 대형차를 소유하고 있는 만큼 높은 신뢰도를 자랑하고 있다. 우리는 곧 플래그십 모델을 보여줄 것이고 몇년후 선보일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시트로잉의 중국 시장 중요성을 고려할 때 해당 모델은 2021년경 상하이 모터쇼를 통해 첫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D세그먼트 차량이 유럽에서 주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유럽 내첫 출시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시트로인이 향후 선보일 D세그먼트 차량은 복스홀과 푸조에서 사용된 바 있는 PSA 그룹의 EMP2 플랫폼을 활용하고 전동화 파워 트레인으로 구성될 예정이다. 현재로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된다. 또 외관 디자인은 앞서 2016 파리 모터쇼를 통해 선보인 c 엑스피리언스 콘셉트를 따라 날렵한 스포츠백 형태로 제작되고 내외장 고급화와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을 탑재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시트로잉은 내년 PSA 그룹의 CMP 플랫폼을 활용한 신형 C4를 선보여 경쟁이 치열한 C 세그먼트 시장을 공략할 방침이다. 또 신형 시포의 경우 디젤과 가솔린뿐 아니라 순수 전기차 버전 등 파워트레인 다양화로 경쟁력을 높이게 될 것으로 알려졌다.